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항상 깨어 진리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잘 준비되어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미리 알았사오니 잘 준비하게 하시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들을 깨우면서 주님을 맞이하며 깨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준비된 삶, 다른 사람들을 준비케 하는 삶, 그러한 삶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본문 구 장에는 여러 사건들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죄 사하심의 은혜를 입게 하는 것, 또 세리 마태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함께 하시는 것, 두 소경을 고치시는 이야기, 그리고 귀신 축출, 그리고 그 측은지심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이 나옵니다.
이를 통해 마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가라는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운 채로 예수님께로 데려옵니다. 예수님은 그 중풍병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그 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는 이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생략한 채 오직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죄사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에 집중합니다. 그러면 마태가 그 마가보다 이런 이야기를 더 집중해서 하고 싶은 것은 바로 예수께 죄사함의 권능, 죄사함에게 하시는 능력이 바로 예수 안에 있음을 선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그 죄사함의 이야기를 하니까 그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병에 걸리는 거는 그 당사자의 죄의 결과로 보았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병에 걸렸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그 결과로 병에 걸린 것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 당시에 이러한 생각은 병에 걸린 사람도 그 비참한데 그 삶의 자리뿐만이 아니라 그 내 영혼도 더욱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린 사람은 세상의 차별과 멸시 또한 겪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의 용서의 선언뿐만이 아니라 그 사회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멸시와 차별을 주님은 극복하고 회복시켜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그래서 그 병자에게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정죄하는 세상, 그래서 더욱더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그에게 내가 몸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고침을 받았다 라는 그 죄사함의 용서를 선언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죄사함의 능력, 그래서 억눌리고 고통받고 더 차별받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그 기쁨을 회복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싶은 것은 그겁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한 것뿐만이 아니라 갖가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병통들, 차별, 멸시, 정죄, 남을 함부로 판단하며 다른 사람들을 낮추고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그런 온갖 세상의 잘못된 시선과 그런 갈라짐의 그 모습들을 예수님은 쫓아내시고 고치시고 그 사회를 온전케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바로 세리 마태를 그 제자로 부르시고 그와 함께 식사를 하는 장면의 말씀이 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세리라는 것은 그 당시에 죄인과 동일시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런 세리와 함께 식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는 결국 사람들이 경계를 거놓고 저 사람들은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고 그 하나님의 구원에서 소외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경계를 넘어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고 그와 함께 식사하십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님이 그 온갖 차별과 세상의 규례를 뛰어넘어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들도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필요 없다. 하지만 내가 온 것은 바로 병자를, 즉 죄인들을 구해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기 위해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의인인데 하나님이 보너스로 아, 나뿐만이 아니라 저 사람도 좀 이등으로 구원하셔 주시려고 이런 얘기를 하셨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는 다 모두 죄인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죄에 눌리고 더욱 더 고통스러운 것은 그 죄인끼리 더, 더 고통스럽게 세상 속에 그 살면서 차별하고 경계를 만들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슬퍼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더 큰 고통의 문제를 안기는 세상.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그 타자도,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치유와 회복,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이 은혜를 베풀기 위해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마태는 이를 통해 우리에게 말하시고 싶은 것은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야 누가 더 예수님이 필요한지, 오히려 그 죄인이 죄인을 더 고통스럽게 하는 그 모순된 세상, 그 세상 속에서 누가 더 죄인이고 누가 더 병자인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면서 누구에게 더 예수님이 필요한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고 우리 가운데 있는 온갖 차별과 경계, 고통받는 사람들을 더 아프게 하는 잘못된 병통들, 이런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치유받고 이제 우리 안, 우리가 그 주님 안에 새로운 존재로 새 역사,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고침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런 치유와 회복이 있음을 알리면서 모두가 주님 안에서 고침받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주님을 전도하며 또 주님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죄인들을 불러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주님의 그 가르침을 통해 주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되어 새하늘과 새 땅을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 되었사오니 더 이상 이제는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더 큰 아픔을 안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그들의 고통의 멍에를 꺾어주며 그 아픔의 자리에 함께 내려가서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 내어 주님 안에서 치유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들 되었사오니 이제는 그 새로운 사람답게 더 이상 옛사람, 세상의 구습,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성령님의 이끌림을 향해 살아감으로 이 땅이 우리를 통해서 더욱더 밝아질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동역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